뭐 뽀뽀하자고? 사귀는 거야? 축하해요.
베티?
아, BEARS TV 줄여가지고. 네.
아, 베티. 야, 제가 이렇게
이렇게 쫙 찍고 이게 지금 몇 분 찍었는지 또.
안녕하세요 여러분. 그때 못 찍은 브이로그 2탄을 찍어보려 합니다. 그때 수달이 인형만 보여줘가지고 오늘은 한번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. 가기 전에 그래도 애기방을 한번 잠깐 보여줄게요. 여기 수달이. 온통 수달이. 여기도 수달이. 여기도 수달이네. 다 팬분들께서 다 선물해주신 인형들이에요. 자, 그러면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근데 왜 유튜브가 아니라 너튜브야? 나 그 뜻을 모르겠어.
내가 이게 방송
아, 그래서 너튜브란 거야? 유가 너라? 나 이제 알았네. 2억 뷰니까 앞으로 3억 뷰 달성할 때까지.
아메리카노, 바닐라 라떼.
한마디 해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No 아리가또. 왜 맨날 사람들이 너튜브 너튜브.
피디님이 사시는 거죠?
아니, 그럴 리가.
이거 누구 돈으로 한 건데요?
저희 BEARS TV.
법인카드지. 사장님 잘 마시겠습니다. 내 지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잘 마시겠습니다.
지금 크시죠?
다음에 마실게요. 브이로그 못 찍겠어요. 소준이가 대신 찍어줘.
아니 형이. 저는 오늘 가요. 저는 갑니다. 일본으로.
아, 교육리그
네. 제가 애들 시키겠습니다. 잘 마실게요.
이거 마시면 브이로그 찍어주는 거다.
야, 근데 이걸 사서도 이것도 유튜브 콘텐츠로 만들어버리는. 이번 달 몇 조회수가 얼마 나왔는데요? 그럼 다 합쳐도 2억 뷰면 얼마야?
유튜브 하기요?
그러게.
잘 먹겠습니다. 유튜브에 좀 더 이제 적극적이게 좀 참여하고 300뷰가 될 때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?
방금 얘기한 거 아니에요? 아니? 아, 또 어떤 얘기? 2억 뷰는 얼마나 봐야 2억 뷰가 되는 거예요?
저희가
네. 물도 잘 마시고 언제든지 맡겨주시면 찍어드리겠습니다.
이번 비시즌 때.
네. 잘 마시겠습니다.
10개 구단 최초예요? 피디님도 고생 많으시고 선수들도 고생 많겠다. 네, 모두가 이뤄낸 결과물인 것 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끈질기다, 끈질겨. 그만 찍어요 좀.
아, 지금 아직 많이 선수님들 많이 남았어요.
누구 남았는데요? 왜 박빈한테 영상 통화도 하지 왜?
그러면 좋은데.
박빈? 자지 않을까 지금? 어제 저녁 경기했는데? 아니 그럴 때도 있죠.
Next time, next time.
남이 날 알미.
Thursday, Saturday.
Saturday.
Saturday, okay. 누가 안녕하세요. 누가 쏘는 거예요?
이거 베어스티비가.
아, 그냥 드셔도 돼요.
감독님 재임 기간에 우승하면 브이로그 한번.
업고 다니, 업고 다니.
언제 도대체 들고
저 들고 왔잖아요, 아까.
네?
딸기 라떼.
아, 그래요?
네.
한마디 안 하셨잖아요.
감사합니다. 계속했는데 저 팬분들한테도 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2억 개. 2억 명한테.
가방 준비했어요.
어, 진짜요? 팬분들한테 주신 거? 응? 팬분들한테 주실 거예요?
네.